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오늘은 총 5종목 매수 매도했고요. 좀 많이 했네요. 오늘 수익은 13,169원입니다. 오늘은 거의 의미 없는 다 짤짤이 매매라서 진짜 정말 오늘은 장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딱히 매매를 제대로 한 게 없네요. 일단은 제가 한번 정리한 거 먼저 볼게요. 오늘 시장 분위기 항상 주관적인 점 양해 부탁드려요. 오늘은 오전에 거래대금이 너무 없었어요. 1시간 동안 코스피가 3조? 코스닥 3조? 약간 진짜 거래대금 씨가 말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시장은 너무 조용하고 그냥 죽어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 오전에 이제 신규주 더진이랑 한택 잘 움직여줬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그룹이 다 움직였던 것 같고, 그 오전에만 살짝 움직이고 안 움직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방산이죠. 휴니드가 상한가를 갔는데 트럼프가 보잉 언급을 했어요. 전투기. 근데 이제 휴니드 2대 주주가 보잉이라서 상한가를 갔고요. 그 다음 바이오의 줄기세포죠. 네이처셀이 상한가를 갔는데 FDA 혁신치료제 지정에 이제 오전에 바로 점상을 갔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부품주의 모티브링크 좀 움직이고 이렇게 오전에 움직였고, 오후에 갑자기 해운주 STX 그린로직스가 갑자기 오후에 나타나서 상한가를 갔고요. 그 뒤에 다른 애가 흥아해운이 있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STX 그린로직스 말고는 딱히 저는 보이는 종목이 없더라고요. 3A 로직스랑 모티브링크 정도? 그 다음에 저는 매매할 게 없더라고요. 제가 매매한 거 보여드릴게요. 오늘 제일 처음 매매한 건 삼천당 제약이고요. 이거 매매한 이유는 그냥 이제 따로 본 건 아니고, 이거 이제 삼천당 제약도 이제 그 NXT 신규 거래소에도 이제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니까 호가창이 막 이상하게 움직이더라고요. 통합창으로 보니까 막 똑같은 금액이 두 개씩 올라와 있고, 여기는 막 19만 2,100원이 제일 여기 호가창 메뉴에 있는데 그 위에 매도에는 막 더 낮은 가격이 막 올라와 있고, 이래서 좀 이상해서 한번 지켜보려고 들어갔다가 아마 호가도 막 두 개씩 생기고 통합창에 막 한국거래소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슈팅을 날리면서 19만 5,600원인데 NXT는 아직 19만 4,300원에 있고, 막 그것 좀 본다고 매수했다가 뭐 익절 구간 있었지만 팔진 않고 계속 한번 느껴봤습니다. 근데 결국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손절했고요.
확실히 이게 한국 거래소만 보다가 NXT 같이 되는 거 통합창 보니까 호가가 좀 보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막 똑같은 호가가 두 개씩 막 뜨고 왔다 갔다 하는데 좀 약간 적응한다고 했다가 일단 손절을 했는데, 이거 이제 31일부터 거래 종목이 엄청 많아지는데 정말 헷갈릴 것 같습니다. 그 통합 거래창을 안 보고 한국 거래소 KRX만 보기에는 가끔씩 NXT가 더 유리한 단가가 있기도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NXT를 사자말자 여기 KRX에 팔면 바로 수익 나는 그런 단가도 주기 때문에 이거를 한 거래소만 보긴 좀 그래서 계속 통합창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이게 위아래로 움직이고 호가창이 막 두세 개 생기고 이러니까 좀 힘든데, 이거 다음 주부터 어떻게 적응할지 참 힘들 것 같네요. 그리고 오늘 두 번째로 이제 수익 낸 종목은 대화제약이고요. 이 같은 건 일봉상 15만 700원, 15,700원이 전고점인데 오늘 뚫어주고 이렇게 충분히 눌렀더라고요. 여기 엄청 하루 종일 눌러서 여기 매물대만 나오면 좀 괜찮을 것 같다 싶었는데, 여기 이제 프로그램이 본격적으로 긁으면서 제가 여기 몇 번 따라갔는데 체결이 안 돼서 이제 위에 따라갔고요. 왜냐면 이 15,700원 넘기면 오늘 여기도 넘길 수 있겠다는 생각에 들어가서 바로 수익을 줬는데 1% 수익 줬는데 제가 이제 비중이 원체 적으니까 내려올 때 한 타점 더 샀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못 가는 거에 한 타점을 일단은 절반을 던졌고요. 그리고 절반이 남아있는 게 또 물려가지고 여기서 사서 여기 또 본전에 절반을 던지고 계속 한 타점을 들고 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줍줍을 해가지고 결국은 마린 일병 구하기 해가지고 여기 본전에 던져서, 그래서 그냥 여기서 다 던졌으면 그냥 수익 먹고 말았는데 계속 여기서 한 타점 남기다가 여기서 물 타고 한 타점 버리고 또 다시 여기서 물 타고 여기 이제 본전에 다 던져서 결국은 한 타점을 들고 가다가 물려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나왔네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티엘비고요. 이거 보시면 여기 급격히 올라갔는데 여기 보시면 프로그램이 여기 마이너스 6만 주인데 이렇게 마이너스 2만 주로 여기서부터 급격히 사길래 여기 눌릴 때 살짝 비중 줄여서 들어가서 이렇게 약 1%만 딱 먹고 바로 나왔습니다. 담배값만 벌자 하면서. 그리고 두 번째는 세 번째 모티브링크고요. 이게 좀 속상하네요. 이거 보시면 여기 우뚝 선 거 보이죠? 프로그램이 이렇게 9만 주, 9만 7천 주, 거의 10만 주인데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이 긁으면서 슈팅을 만들었다고요. 그래서 좀 지켜보고 있는데 이 시간대 여기거든요, 프로그램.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프로그램이 주구장창 2시 37분까지 팔더라고요. 주구장창 팔면서 이렇게 차트를 내리더라고요. 근데 어느 순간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보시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엄청 줍더라고요. 그래서 좀 지켜보다가 여기서부터는 이제 막 시장가로 담더라고요. 그래서 얘 뭐지? 3시부터 갑자기 막 시장가로 담길래 저도 따라 샀다가 아, 그냥 오늘 그냥 10,000원 번 거 잃지 말자 이 생각에 그냥 적당히 그냥 위에 다 팔아버렸는데 얘가 지금 시간에 때 엄청 잘 갔더라고요. 보시면 지금 시간에 때 첫 타임에 3.75, 두 번째 3%. 그래서 이거를 그 수상함을 느끼고 있었으면 3%. 오늘 하루 일당 채울 뻔했네요. 근데 어차피 수상은 했지만 이 10,000원 번 거 깨기 싫어서 팔았기 때문에 제 운명인 거죠 뭐. <laughs> 그리고 뭐 마지막 종목은 쓰리에이로직스고요. 이거는 이제 오전부터 보는데 너무 위아래 들락날락 하길래 여기서 보시면 이제 거의 떨어질 만큼 다 떨어지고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이렇게 돌리는 그림에 아, 어차피 저점은 나와 있네. 확실히 보시면 여기 이제 저점이 확실하게 여기 보이길래 이제 아, 여기 이제 저점이 있네 하면서 이제 여기서 저점이 보이니까 이제 저는 여기를 저점을 생각하고 그냥 한번 주워보자 하면서 주웠다가 아, 생각보다 못 가더라고요. 그래서 빠지길래 그냥 밑에서 한 번 더 잡고 그냥 본전 줄 때 다 팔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 거의 다 찍먹이라서 오늘 살만한 종목이 없더라고요. STX 그린로직스는 제가 물려있는 동안 놓쳤고, 그래서 오늘 딱히 매매할 게 없어서 그냥 다 찍먹으로 그냥 담배값만 벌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